노후 대비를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지 너무 막막합니다. 노후 대비로 부동산 투자를 어떻게 좀 시작해야 할까요? 라는 질문들 좀 많이 주세요. 그 도움도 주실까요, 대표님?
네. 이 또한 제가 세미나에서 많이 받았던 질문 중에 하나예요. 또 뭐 직접 보면 언제 어떻게 해야 돼? 준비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상담을 해보면 역시 뭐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분이 거의 대다수예요. 우리가 항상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무엇인가 무엇인가 한다. 무엇인가 시작을 한다. 자, 노후 대비를 한다. 노후 대비 투자를 한다. 이 질문은 어쨌든 노후 대비 투자를 하는 방법에 관한 질문이거든요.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요. 일단 1번은 뭐냐면은 자기 자신이 가지고 있는 전체 자산의 자산 규모, 이게 파악이 돼야 되겠죠. 내가 집은 얼마고, 이 자산 규모 파악을 할 때 과다하게 파악을 하면 안 돼요. 집에 주변 집값은 15억 내놓으면 팔리지도 않는데 내 15억으로 계산하고 있고 이러면 안 되죠. 충분히 팔리고 나서 세금이나 다 해도 충분히 안정적으로 봐서 더 낮춰서 평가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전체 자산이 나와야 돼요. 그러면 이 두 번째는 지금 현재 아파트에 살고 있든 안 살고 있든 전체 자산을 일단 만들어 놓고, 이거는 부채는 제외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우리가 해야 될 상황은 내가 노후에 필요한 자금, 이게 월이죠, 월. 한 달에 나는 얼마 정도는 필요로 해. 이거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이 잡아야 돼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노후는 1, 2년이 아니잖아요. 뭐 20년, 30년은 그만큼 20년, 30년 동안 물가 상승률이 있단 말이에요. 1년에 2%, 3%만 하더라도 10년이면 30%예요. 30년이면 얼마예요? 복리로 계속 올라가잖아요. 그렇게 따지면은 10년이면 30%가 아니라 그보다 더 되겠죠. 그러면 20년이면 60%가 아니라 그보다 훨씬 더 되겠죠. 2배 이상 3배가 가겠죠. 그럼 지금 현재 당장 생활하는데 300, 400이 든다면은 20, 30년 생각하는 노후는 6, 700을 생각해야 돼요. 아무리 안 잡아도. 지금은. 무조건 그 정도로 잡지 않으면 노후가 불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내가 월세, 월 얼마만큼의 수입을 만들어야 된다. 그 돈이 얼마가 필요하다. 이게 1번이에요.
그리고 남는 나머지, 이 나머지가 내가 거주하는 주택으로 들어가야 돼요. 곧 거주하는 주택에 많은 돈이 들어가면 안 돼요. 내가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자산, 주택 이외의 자산에 많은 돈이 들어가고 남는 것으로 주택을 택해야 돼요. 그 남는 것으로 하다 보면 요 남는 돈으로 내가 살고 싶은 동네에 못 살아요. 그런 경우가 대다수예요. 왜냐하면 지금 아파트 한 채만 붙들고 있기 때문이죠. 그렇더라도 그렇게 하셔야 돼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붙잡고 있다가 아까 처음에 얘기한 대로 늘 가난하고 불쌍한 노인네로 전락할 수밖에 없어요. 늘 내 집은 반듯해 보이는데 늘 주머니에 돈이 없어요. 친구가 전화 와서 밥 먹자 하는 것도 두려워요. 아니, 친구하고 밥 먹는 것조차도 두려우면 그 노후가 무슨 노후가 노후라고 봅니까? 그냥 나이 들어 가는 거죠. 적어도 집이 조그만하고 집 가치는 없어도 내 자산이 나머지가 풍족하면 전화해서 친구야, 술 한잔 하자. 친구야, 저녁 한 끼 먹자. 내가 밥 살게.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집이 번듯하고 내가 주머니 사정이 넉넉지 않으면 친구한테 전화도 못해요. 밥 먹자 얘기도 못해요. 이게 무슨 노후입니까? 어차피 세월 지나면 누구나 다 저 세상 가는 거고. 이건 결코 현명한 게 아니에요. 나이 드신 분, 거의 죽음에 임박하신 분들한테 다 여쭤보십시오. 어느 것이 맞는지. 그러니 노후는 노후 자금 월 받는 것에 집중을 해야 되고 나머지 돈에 맞추어서 거주를 가야 된다. 이렇게 놓고서 거기에 따라서 상세하게 어떤 물건을 살 것인가 이렇게 정리가 들어가야 돼요. 그 물건을 살 때는 물건을 투자를 하는 거죠. 물건을 구입 시 가장 중요한 사항이 뭐냐? 1번 무조건 안정성이에요. 20대, 30대, 40대 투자하고는 달라요. 거기는 좀 안정성이 떨어지더라도 기대 가치가 높은 거 그런 걸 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 노후는 기대 가치 높은 걸 하는 게 아니에요. 안정적인 걸 하는 거예요. 안정적인 거. 이 안정적인 것이 가장 우선시돼. 내가 월세가 다른 수익률이 다른 것보다 조금 더 적게 나오더라도 확실하고 안전한 게 있다면 그런 걸 중심으로 만들어 가야 돼요. 그래야 우리 노후는 남에게 손 빌리지 않고 충분히 내가 다른 친구 밥을 사줄 수 있으면서 갈 수 있는 노후가 돼요. 그러니까 노후는 이렇게 하시고 더 구체적으로 상세한 것들이 있으신 분들은 또 제 세미나 오셔서 또 개인적인 상황들 질문을 좀 하시고 그럼 제가 답변을 드리고 해결을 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